안녕하세요, 황신혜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뵙게서 너무 반갑고요.
나이를 잊은 탄력 몸매로 고탄력 스타킹, 고탄력 인간으로 불리는 컴퓨터미인 컴퓨터 몸매 황신혜가 오 위.
<laughs> 인터넷은 믿으면 안 돼요.
군살 하나 없이 매끈한 몸매 자랑하며 뭇 애엄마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 황여사. 아무리 날씬한 체형이라도 출산 후엔 복부나 엉덩이 라인이 늘어지기 마련인데 정말이지 그녀의 몸매는 탄력 그 자체. 백화점표 고탄력 스타킹 공장장도 엄지손가락을 치켜들 정도란다.
이렇게 꾸준히 계속 한다는 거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.
비키니를 입기 위해 시종일관 배에 힘을 주고 있다는 그녀. 사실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알기에 일찍이 운동을 시작. 속옷 모델로 나설 정도로 남부럽지 않은 몸매 소유자 됐으니 양심이 있으면 니들도 앉아있지 말고 움직여봐라 제발 좀.
다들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네, 건강 전도사가.